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름 시즌 꼭 입어야 할 데님 스타일을 소개해드릴게요. 지금 유행 중인 트렌디한 데일리 코디에 작은 디테일을 더해 누구보다 센스있게 연출할 수 있는 여름 데님 룩들이에요. 감성 있는 여름 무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름 데님은 핏보다 소재가 먼저인데요. 먼저 탄탄한 면 백 퍼센트, 실루엣이 깔끔하게 떨어지고 군살은 은근하게 커버해줘요. 허벅지, 힙은 편하게 맞추고 허리는 살짝 줄이면 핏이 완성됩니다. 세미 와이드로 발등만 살짝 덮어주면 다리 길이는 일 점 이 배는 더 길어 보여요. 다음은 면 스판 혼방인데요. 움직임이 편하지만 스판은 일, 이 퍼센트 정도가 딱 좋아요. 슬림 스트레이트나 부츠컷으로 고르면 편안함과 예쁨 둘 다 잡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린넨 블렌드. 하루 종일 입어도 시원하고 내추럴한 질감 덕분에 여름 스타일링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루즈 핏으로 툭 떨어뜨리면 힘 뺀 듯 멋스러운 무드가 완성돼요. 체형별 스타일링. 상체에 볼륨이 있는 분들은 스트레이트 데님의 민소매, 얇은 시스루 롱 셔츠를 걸쳐주세요. 세로 라인이 살아서 상체가 슬림해 보입니다. 단, 핏은 과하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하체 볼륨형이라면 스트레이트 데님 위에 시스루 스커트를 레이어드 해보세요. 허리선이 보이는 크롭 셔츠나 짧은 민소매를 매치하면 시선이 위로 올라가 다리가 길어 보입니다. 레이스나 시폰 소재면 걸을 때마다 살짝 흩날려서 분위기까지 살아요. 너무 마른 체형은 가는 라인이 드러나지 않도록 여유 있는 핏을 골라주세요. 어깨와 팔을 덮는 반팔 셔츠나 루즈 니트 위에 와이드 데님을 매치하면 전체 비율이 안정돼 보입니다. 화이트 상의의 연청, 기본 중에 기본이죠. 티셔츠는 앞만 살짝 넣고 옷 속 컬러와 연결되는 소품을 매치해보세요. 예를 들어 신발통과 비슷한 가방이나 벨트를 선택하거나 상의나 하의에 있는 컬러를 스크런치, 가방, 모자 등에 반복해주면 훨씬 세련돼 보입니다. 밝은 데님에는 특히 실버 액세서리가 잘 어울리는데요. 빛을 살짝 받아 반짝이는 포인트가 되어 전체 룩의 한 끗의 센스를 더해줍니다. 블랙 상의의 생지 데님은 시크함 끝판왕. 여름엔 얇은 소재를 골라 답답함 없이 입어주세요. 여기에 발등이 드러나는 슬링백류를 신으면 시원하고 세련된 무드가 살아납니다. 민소매는 작은 디테일 하나로 이미지가 달라지는데요. 암홀이 너무 크지 않고 어깨끈이 적당한 두께인 디자인을 고르면 노출 부담 없이 시원하고 세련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얇은 시스루 셔츠나 베스트를 레이어드하면 덥지 않으면서도 실루엣이 풍성해지고 스타일링 완성도가 높아져요. 발등이 드러나는 심플한 쪼리를 더하면 힘은 빼면서도 균형 잡힌 여름 코디가 완성됩니다. 여름 데님 새로 사실 필요 없어요. 내 스타일은 그대로 두고 거기에 실버 목걸이 같은 트렌드 한 방울만 얹어보세요. 같은 청바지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작은 디테일 하나면 충분하니까 이번 여름 센스 있는 버전의 나를 보여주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여러분만의 데님 한 끗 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